시편 111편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기리는 그의 행하시는 일이 종기하고 위엄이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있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들에게 문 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무궁토록 정하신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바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송양하시며 그의 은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시편 120 112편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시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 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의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그는 흔들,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그가 죄물을 흩어 빈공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뿌리 영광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10편 113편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돋는 데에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그름더미에서 들어 세워 지도자들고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시편 114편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혼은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손냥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바다여, 내가 도망하면 어찌함이며, 요단아, 내가 물러가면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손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 여느는주 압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봄물이 되게 하시며 차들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1 0편 115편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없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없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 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문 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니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너희의 방패시로다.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너희의 방패시로다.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너희는 여호와를, 자들아, 여호와를 의지하여라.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너희의 방패시로다.여호와께서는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여호와께서 너희를 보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느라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로다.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정막한 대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시편 1 1 6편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수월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께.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극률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내 영혼아 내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시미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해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지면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사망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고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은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예루살렘안내 한가운데에서 곧 여호와의 성전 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117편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1 0편 118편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문나라가 나를 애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애워싸고 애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애워쌌으나 가시덤불에 불같이 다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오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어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이여 여호와의 오른손에 권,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으므로 죽음에는 넘은 기지 아니하셨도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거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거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참 좋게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것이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이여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 재물을 재단 뿌에 매일 지어다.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내가 주를 높이리이다.여호와께 감사하라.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시편 119편.행위가 완전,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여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윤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윤례들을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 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내가 죽게 범죄하지 아니하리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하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함같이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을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어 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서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꾸짖으셨나이다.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켜사오니 비방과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여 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윤례들을 작은 소리로 쪼렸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오 나의 충고자니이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내가 나의 행위를 아뢰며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사오니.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나에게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업조리리이다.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려 사오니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을 달려가리이다.여호와여 주의 윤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나로 <laughs> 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내가 이를 즐거워 함이니이다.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주의 교례들은 선하심이니이다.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모하여 사오니 주의 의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사오리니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함이니이다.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벌, 바랐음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이다. 영원히 지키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여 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또 왕들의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사오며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하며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윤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주의 종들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교만한 자리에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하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내가 낙은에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여호와는 나의 분기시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강구하여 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악인들의 줄이 나를 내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요와여 주의 인자심이 땅에 충만하여 사우니 주의 윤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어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윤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하여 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를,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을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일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좋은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입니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공휼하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러뜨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엎조리니이다. 주를 경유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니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애워 아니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느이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까 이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웅덩이를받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그들이 이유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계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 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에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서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히 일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이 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들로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으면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주의 법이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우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은 이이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인 작은 소리로 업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업조리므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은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여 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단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발에등이요내길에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내 입이 드리는 자원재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헤아리고 올물을 놓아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아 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윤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내가 두 마음 품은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시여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어서서 그리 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윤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하리이다. 주의 윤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사오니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주의 종을 보정하사 복을 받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윤례들을 가르치소서.나는 주의 종이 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그들이 주의 법을 패하여 사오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고 순금보다도 사랑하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의 모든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주의 말씀을 열번열면 빛이 비추어 어두운 우둔한 사람을 깨닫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사람의 박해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내 눈물이 시냇물 같이 흐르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이다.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여 주의 율법은 진리로 소이다. 환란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불러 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죽게 부르짖어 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 사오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엎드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어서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와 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머니이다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주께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구원의 악인들에게서 멀어지면 그들이 주의 율례들을 구하지 아니함이니다. 이여호와여 주의 긍휼이 많오니 주의 규례들에 따라, 규례들에 따라 나를 살리소서. 나를 핍박하는 자들과 나의 대적들이 많으니 나는 주의 증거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는 거짓된 자들을 내가 보고 슬퍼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하여 주의 인자심을 하 따라 나를 살리소서. <laughs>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여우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들은 영원하리이다. 고관들이 거짓으로 나를 핍박하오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하나이다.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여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나는 거짓말, 거짓을 미워하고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교훈을 바라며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나이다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켜사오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로 증거들을 지켜사오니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부르짖음이 주 앞에 있어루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소서. 나의 간구가 주의 앞에 이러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건지소서. 주께서 율례를 내게 가르치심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이 의로움으로, 내 혀가 주의 말씀을 노래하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여 싸우니 주의 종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사모하여 사오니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규례들이 나를 돕게 하소서 이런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하미니다 이시편 120편 내가 환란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소서 너 속이는 헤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고 장사의 날카로운 화설과 로뎀나무 숲불이로다 매색에 머물며 계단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아멘